묵상 기도 드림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추운 일기 가운데 저희들을 깨우시고 부르시고 예배케 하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주님을 만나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주님을 찾습니다. 부르짖습니다. 우리 가운데 좌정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406장 406장 찬송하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보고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신 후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8장 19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04면입니다. 신약성경 104면 누가복음 8장 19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 마지막 절은 합독합니다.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행선할 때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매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광고 하나 드립니다. 방송실 수정이 여전히 조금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음악이 안 나오죠? 네, 음악이 안 나와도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하나님 없는 신앙인인가? 나는 하나님 없는 신앙인인가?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하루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호수 저편으로 가고자 배를 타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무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필이면 그때 광풍이 불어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자 제자들은 예수님을 이렇게 찾죠. 주님, 주님, 우리가 죽겠습니다. 라는 거죠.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확신하지 못했다라고 오늘 성경 본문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광풍이라는 이 위기 앞에 믿음 없이 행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에 잠에서 깨신 예수님이 바다와 물결을 꾸짖으시니 풍파가 그치고 잔잔해졌다. 이게 오늘 본문의 주된 내용들이지요.
미국의 다이빙 선수였던 조니 에릭슨 타다라는 이 친구는 17살에 다이빙을 하다가 목이 부러져서 전신 마비가 되는 안타까운 사고를 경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누군들 이런 상황을 겪으면 사는 게 사는 게 이게 누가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겠어요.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었고 심한 좌절과 분노와 또한 많은 실망 앞에 그의 목숨을 스스로 끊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 주님 앞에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마지막으로 드렸던 기도가, 하나님, 제가 만약 살 수 없다면, 제가 만약 죽을 수 없다면 제발 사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라는 거였다는 거죠. 그 이후에 그녀의 삶이 완전히 달라졌다라는 겁니다. 상황과 형편은 똑같았습니다. 전신 마비된 몸은 회복되지 않은 채 여전히 그는 몸을 움직일 수 없었지만 완전한 삶은 달라졌다라는 겁니다. 대중연설가와 그 다음에 저술가, 구족화가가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더더군다나 조니와 친구들이라는 단체를 만들어 수많은 장애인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죽기만 바랄 때는 현상의 어려움과 현실의 아픔 속에 거하는 그 상황은 똑같았지만, 죽기만 바랄 때는, 즉 하나님 없는, 하나님 믿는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지 못할 때는 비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척도와 깊이와 넓이가 달라지고 나서부터는 완전하게 삶이 바뀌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우리 인생들에게 각자의 문제와 형편은 달라도 우리의 살 길은 하나님께 있음을 오늘 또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이 바뀌면 삶은 분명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니엘서 1장을 꼼꼼히 읽어보면 다니엘과 느부갓네살 왕이 등장해요. 그런데 이 둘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다니엘과 느부갓네살 왕은 공통적으로 둘 다 양 같은 존재였다라는 겁니다. 다니엘은 인격이 훌륭하고 느부갓네살 왕은 미숙했다, 뭐 이런 게 아닙니다. 예외 없이 다 내버려두면 각기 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양과 같은 존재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무엇이 다니엘과 느부갓네살 왕의 차이를 만들었는가? 그 차이를 저는 시편 23편 1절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는데, 시편 23편 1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다. 내가 부족함이 없다.
다니엘과 느부갓네살 왕 둘 다 그대로 두면 둘 다 혼미하고 헷갈려서 헤매는 양과 같은 똑같은 존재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둘의 결정적인 차이는 다니엘에게는 인도하시는 목자를 믿는, 즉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고, 느부갓네살 왕에게는 그 목자를 믿는 믿음이 없었다는 확연한 차이가 등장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을 불러 꿈을 해몽하라는 명령을 했을 때 그 자리에서 다니엘이 했던 행동을 저는 기억합니다. 그 즉시 그 자리에서 그 꿈의 해몽을 하지 않고 자기 이야기를 하지 않고 시간을 달라라고 요청합니다. 그 시간은 다름 아닌 목자이신 하나님께 물어보기 위해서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다니엘과 느부갓네살 왕의 결정적인 차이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는 믿음의 고백을 하는 사람이냐, 목자 없는, 즉 믿음의 대상이 여호와냐에 대한 정확한 고백 없는 삶을 사는 사람이냐, 이 차이인 것이지요. 그랬더니 시편 23편 4절과 같은 놀라운 결과가 나타난 것이 아니겠냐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다니엘의 노래이기도 하지만 저는 다윗의 노래이기도 하지만 다니엘의 노래이기도 하고 또한 하나님을 진실로 믿는 믿음의 사람들의 노래이기도 하다라고 보는 것이지요. 시편 23편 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아멘. 이렇게 보면 다니엘 전체가 이 말씀의 구현 아닌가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고백과 축복이 함축되어 있는 것이 시편 23편 4절의 말씀이 아니겠냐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 인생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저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고 있음을 믿는 존재입니까? 아니면 전혀 동떨어진 존재들입니까?
이찬수 목사님의 말입니다. 옥한흠 목사님을 존경하는 것은 그분이 흠없는 천사여서가 아니다. 30대 초반부터 10년 가까이 목사님을 지켜봤는데 왜 인간적인 흠이 안 보였겠는가? 그것도 비판 정신이 왕성하던 30세 때 말이다. 그러나 그분에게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있었다. 이것이 무슨 뜻인가? 내 눈에 보기에 목사님 조금 위험하신데 하는 생각이 들다가도 어느 날 다시 보면 어느새 제자리에 와 계셨다. 절대로 선을 넘지 않으셨다. 은퇴하실 때까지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을 넘지 않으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더욱 존경하게 되었다. 그분 역시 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양무에 불과한 인생이지만 목자 되신 주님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다독다독 인도하심을 받아 결코 선을 넘지 않는 시간을 살아내셨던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각도로 우리를 조명해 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믿음은 늘 부족해 보이고 오늘의 사경을 헤매는 이 순간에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둘째치고 하나님의 존재 여부조차도 의심하는 이런 제자들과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지는 않는지 솔직하게 자신을 세워봐야 되지 않겠냐라고 묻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 없는 신앙인, 하나님 없는 종교인, 하나님 없는 직분자, 하나님 없는 목사, 그야말로 가장 위험하고 가장 위태로운 신앙인, 그럴듯한 모습은 가지고 있지만 그에 대한 깊은 성찰과 묵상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필요한 건 아닐까 깊은 묵상에 잠겨봅니다.
또한 하나님을 믿는, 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그 믿음의 척도가 얼마인지, 즉 우리의 믿음의 깊이와 너비는 얼마인지 스스로의 신앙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더 나아가 작은 물결에도 요동치는, 즉 믿음이 작은 자에 왜 의심하느냐라는 말을 듣는 신앙인이 아니라 요동함 없이 굳건히 서 있는 믿음의 삶이 여전히 내게는 존재하고 있는지, 나는 그런 믿음을 소유하고 있는지, 게다가 그 하나님을 진실로 믿는 신앙인의 삶이야말로 분명히 삶으로 드러나야 할진대, 분명히 행실로 나타나야 할진대, 즉 코람데오적 삶이 우리 가운데는 존재해야 할진대, 그렇다면 나는 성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소중한 인생이 되어야 할진대, 오늘의 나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고는 있는지, 내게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고 있지는 않는지, 아니요, 어쩌면 사람의 욕심과 가릴 수 없는 이 구차함이 내게는 뿜어져 나오고 있지는 않는지 다시 한 번 더 우리를 돌아보는 소중한 말씀이 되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없는 신앙, 하나님의 존재를 잃어버린 신앙, 하나님의 능력과 나타나는 현상, 즉 물결을 향하여 소리치셨던, 꾸짖으셨던 예수님의 능력에만 관심 있는 신앙, 그 현상에만 치우쳐 있는 신앙이 아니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 오늘 우리의 삶에 다양한 파도가 존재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나를 집어삼킬 것 같은 불안함과 초조함이 나를 엄습해 온다 하더라도, 그것 앞에 내가 죽을 것 같은 경험을 한다 하더라도 요동함 없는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진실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에게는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요동함이 없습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없는 신앙인의 모습은 아니었는지, 하나님을 믿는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그 믿음의 척도가 얼마인지 분별하지 못하는, 작은 물결에도 죽을 것 같은 불안함과 요동치는 믿음이 우리에게는 있지는 않았는지, 더 나아가 하나님을 진실로 믿는 신앙인의 삶은 코람데오적 삶, 즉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내는 향기나는 인생이어야 할진대, 인간의 안타까운 모습만, 불쌍하고 초라한 모습만 풍겨나는 부족한 인생은 아니었는지, 오늘 요동치는 파도 앞에 흔들리는 삶으로 주님을 찾았던 그 제자들처럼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니었는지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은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제 믿음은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물으시는, 예수님이 물으시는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예수님, 제 믿음의 단계는 이런 것 같습니다. 저의 믿음은 이렇습니다라고 온전한 고백이 있어질 수 있도록 늘 우리의 믿음의 경륜의 깊이의 넓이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 믿음 있는 삶은 분명히 삶으로 드러나야 할진대 그 드러남이 부족했다면 살아내는 것에 조금 더 조심하고 깊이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닮아가기에 우리의 인생을 쳐 굴복하는 귀한 믿음의 결단도 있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 중에 이 하나님 없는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주님 만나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을 떠나버린 안타까운 신앙인이라고 한다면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부족한 신앙인에게는, 부족한 믿음에게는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시옵소서. 간구하게 하시옵소서. 여호와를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오늘 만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식구들 중에 갖가지 삶의 형편과 어려움에 처하여 오늘도 밤늦은 시간까지 깊은 잠을 자지 못하고 전전긍긍한 사랑하는 우리 식구들도 있을 줄 압니다. 삶이 피곤하고 고단합니다. 인생에 먹고 사는 문제가 여유롭지 못하 주님 앞에 눈물로 호소합니다. 그들의 인생을 굽어 살피시고 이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는 그들 가운데 위로자로, 하나님 돕는 자로 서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오늘도 힘있게 출발하게 하시고 잠자리에 드는 그 순간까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고백해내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주신 한국 고유의 명절인 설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다녀가는 모든 자녀들과 식구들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사고 나지 않게 하시고 마음 상한 일 생겨나지 않게 하시고 그 속에서 온전한 교통과 교제가 있어지게 하시고 다시금 가족의 끈끈한 정을 발견하고 사랑을 발견하여 온 식구들이 기뻐하는 소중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남들은 다 기뻐하지만 이 명절을 온전히 기뻐하지 못하는 사랑하는 식구들도 있을 줄 압니다. 그들의 마음도 헤아려 주시옵소서. 그들의 슬픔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그들 가운데도 여호와 성령 하나님의 임재와 찾아가 주심으로 말미암아 누구보다 더욱더 따뜻한 설 명절이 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모든 식구들에게도 그들을 바라볼 수 있는 안목의 넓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혹여 주변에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분들은 아니 계시는지 한 번쯤 돌아볼 수 있는 믿음의 결단력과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자들을 통하여 세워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또 기억하며 기대합니다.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말씀 묵상하시면서 기도하면 좋겠고요. 특별히 오늘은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예수 믿지 않는 우리 부모님들 계시거든, 우리 특별히 자녀들 있거든, 예수 믿지 않는 우리 그 친척들이 있거든, 이번 기회를 통하여 또한 온전한 복음이 선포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설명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기쁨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주변 사람들에 대한 깊은 관심과 교회가 해야 될 마땅한 사명들, 그리스도인이 해야 될 마땅한 사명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깊이 또한 기도하고 그들을 찾고 발견해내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교회 학교를 위해서, 또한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 세계 열방을 위해서, 이 코로나의 상황을 위해서 우리 같이 마음 모아 기도하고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하나님 없는 신앙, 하나님의 존재를 잃어버린 신앙이 하나님의 능력과 현상만 나타나는 우리들의 신앙이 되지는 않았는지 깊은 묵상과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이 부족한 삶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더 뜨거운 믿음의 고백이